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대항해시대 오리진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오늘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같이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좀 키웠습니다. 지금 레벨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일 렙이 됐고, 저는 항해사, 그러니까 쉽게 저는 무역을 하는 사람이에요. 어쨌든 제가 십일 렙까지 키우면서 이것저것 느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게임에 대해서. 결론부터 우선 말씀드리면 게임은 저는 그냥 괜찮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재밌지도 재미없지도 않는 약간 그런 게임? 왜냐면 이게 와 정말 재밌다 이런 게임이 아니라 그냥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단순하게 이 게임은 계속 붙들고 할 수 있는 게임은 아니고 다른 게임을 하면서 뭐 바다에 있는 동안 다른 게임을 하면서 중간중간 클릭 몇 번 눌러주는 약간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전 런던에 가야 되는데 런던 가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보급품을 받으려고 다른 마을에 왔습니다. 우선 교육소에서 교육을 해주고, 자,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살 때 어떤 걸 사냐면 우선 가장 비싼 걸 삽니다. 그 이유는 아실 수도 있겠지만 우선 이 물량이 정해져 있잖아요. 배에 실을 수 있는 물량이. 근데 싸구려를 사다 보면 물량만 많고 가격도 얼마 안 나가다 보니까 좀 최대한 비싼 거를 좀 실으려고 노력을 해요. 자, 이 두 개만 팔아주고 이거 같은 경우 다른 데 가서 팔고, 그리고 나머지를 가장 비싼 거 아몬드, 그리고 아, 이거 더 비싸구나. 두 개 사 어차피. 그리고 이거 교역품 초과 이나 초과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많이 있으면 보급품을 많이 못 싣는데 중간에 내려서 다시 팔면 되니까 이것도 사고 좀 더 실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것도 한 오십 개만 더? 아니다, 한 사십 개만 더? 이 정도면 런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출항. 자, 보급품 싣고 물 이십오 개, 식량 이십오 개면 한 삼 일 갈 것 같은데? 아니네, 육 일이나 가네. 과연 육 일 안에 갈 수 있을까? 칠 일. 칠 일 걸린다. 와, 좀 더 그냥 더 실을걸. 그러면 낭트, 뭐다? 히온. 히온을 들렸다 할게요. 자, 그리고 맵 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맵을 좀 상당히 많이 열었습니다. 그리고 레벨 십일까지 올리는데 굉장히 빡세더라고요, 이 게임은. 자, 굉장히 많이 열었죠. 좀 전체 화면을 보면 지금 런던, 그리고 여기가 어디더라? 스웨덴이죠? 스웨덴. 그리고 이 밑으로 가보려고 했거든요. 제가 인도를 가고 싶어갖고 가보려고 노력을 했으나 여기 같은 경우는 막혀 있더라고요. 레벨 십오인가? 그게 넘어야지만 지나갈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레벨이 이십오가 넘어가야 여기 지나갈 수가 있어요. 여기가 운하 있는 데죠, 운하. 근데 운하가 지금 뚫려 있을까? 이 시대 때. 운하가 천구백 년도에 뚫렸나? 천팔백 년도? 천팔백 후반? 아니면 천구백 초반일 텐데 여긴 아마 안 뚫렸을 것 같아요, 운하가. 그리고 나폴리에 제가 지금 정착을 한 것 같아요. 나폴리에서 이것저것 해주는 것 같고, 여기 아마 투자가 제가 이 등일 겁니다. 제가 원래 일 등이었는데 이 등으로 밀렸어요. 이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와, 여기다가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근데 투자를 이렇게 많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필요한 마을에 뭐 조금 조금씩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뭐 교육품이라든가 그런 걸 할 때 투자가 조금씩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투자 필요한 마을에다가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정확하게 모릅니다. 제가 이 게임을 해봤던 사람이 아니라서 정확하게 하는 방법은 몰라요. 그냥 느낌이 그렇다는 거. 자, 그리고 가다 보면 이런 선박들이 진짜 해적들이 많이 나타나잖아요. 근데 해적들이랑 전투하는 거 진짜 쓰레기예요. 와, 그렇게 전투 시스템을 완전 개 쓰레기로 만들어 놓은 건 진짜 어떻게 만든 거지? 와, 그 정도로 전투 게임은 중국 게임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중국 게임한테 그만큼 미안할 정도로 전투 시스템은 진짜 엄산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아, 배 만들고 싶다. 배는 언제 만들 수 있는 거야? 제가 지금 배 같은 경우는 만들 수가 없어요. 진짜 황금 이거 처음에 주는 거 있잖아요. 이거 말고는 만든 게 없어갖고, 그 뭐지? 배에 뼈대 있죠? 그 배에 뼈대가 아직 나오지 않다 보니까 아직 못 만들고 있습니다. 뼈대만 나오면 되는데 뼈대를 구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자, 그리고 이 게임의 최적화가 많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이 게임 해보신 분은 다 아시겠지만 게임 자체가 가다 갑자기 멈추는 현상이 있죠. 그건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좀 고쳐줬으면 좋겠는데 뭐 언젠간 고치겠지 뭐. 자, 그리고 동료 같은 경우는 좀 이 정도 있어요. 지금 몇 명이야? 열여덟 명. 동료를 구할 때 언어에 관련돼서 중복 안 된 것들 좀 구해야 되는데 이거 왜 그래 이거? 이거 왜 이래? 이거 갑자기 또 버그야 이거. 동료 어디까지 얘기했지? 어쨌든 언어 언어를 구해야 되는데 언어가 없어갖고 지금 이쪽에서는 교역을 못하고 있어요. 어디더라? 스웨덴. 언어를 구하려고 했는데도 구해도 계속 안 되더라고요. 지금 스웨덴 말고는 거의 다 지금 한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들어온 것 같은데? 조미료가 유행이야? 지금? 조미료? 자, 우선은 여기서 출항이 아니라 교역소 가서 팔 수 있는 거 팔고, 아몬드 여기다 팔아. 그리고 인쇄물도 여기다 팔아. 공예품은 둘까? 우선 두 개만 팔아봐. 아니다, 여기다 다 팔게요. 도자기 팔고. 자, 그리고 산딸기 좀 가져갑시다. 산딸기랑, 와, 다 싸구려들이냐? 백 개만 가져갈게. 백 개. 교육품 열 개 초과? 아, 더 가져갑시다. 열 개 더. 이십 개 초과. 이 정도만 초과하더라도 런던을 갈 수 있어요. 자동 보급 시키고, 그리고 선원수 있죠. 이거 선원수가 정확하게 뭔진 모르겠지만 최소 인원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만약에 이걸 만땅을 찍어버리면 음식이나 그런 걸 더 많이 처먹다 보니까 <laughs> 저 같은 경우 최소 인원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뭐 많아봤자 뭐 전쟁할 때만 좋지 교역할 때는 딱히 뭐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저는 인원수가 적다는 거. 자, 런던 항해 가능은 구 일인데 도착은 사 일이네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지금 제가 뚫을 수 있는 거는 다 뚫은 것 같아요. 여기 런던 쪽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가봤는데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고, 이쪽도 없었던 것 같아요. 이쪽 같은 경우는 올라갈 수는 있는데 제가 왜 올라가다 말았냐면 추워요. 추워서 속도가 안 나. 그래서 여긴 더 이상 못 갈 것 같아서 안 갔고요. 이쪽은 아마 막혔을 건가? 막혔나? 내가 왜 안 갔지? 가봤자 언어 때문에 안 갔나? 혹시 모르니까 그냥 가볼까요? 그럼 런던 들렸다가 할 거 없으면 여기 뚫는 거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런던 도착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자, 다녀왔고 지금 런던에 도착했습니다. 퀘스트를 빨리 깨봅시다. 여관으로 가기. 도착해서 의뢰를 깨주면 돈을 많이 받는다. 건너뛰고.
뭐야, 여기 맞잖아. 깬 거야? 자, 그리고 이런 아이템들 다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뭐 주길래 받긴 봤는데 진짜 아무것도 일도 모르겠어. 이 게임을 해본 사람이 아니라서. 이건 알겠는데 다른 건 진짜 전혀 모르겠습니다. 이 도면은 알겠고 이 책들은 진짜 뭐에 쓰는 건지. 자, 그나마 이 편지 같은 경우는 퀘스트다 보니까 이걸 사용해서 깨고 있는데 다른 것들은 진짜 전혀 일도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교육품부터 판매를 합시다. 자, 팔고 했는데 오리가, 야 잠깐만, 오리를 못 파네. 협상하라고 한번 하고 없던 일로 하자고. 젠장. 여기서 명상품 이거 사줘. 삼십사? 삼십사면 괜찮지. 아니다, 위스키 사자. 위스키가 낫겠죠? 위스키. 추운 지방 가다 보니까 위스키가 잘 팔릴 수도 있어요. 자, 협상해봐. 어? 한 번 됐다. 십사 퍼센트만 깎읍시다. 한 번 더 했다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됐고. 그리고 잠깐 은행 좀 들리겠습니다. 제가 적금을 분 게 있어갖고 적금 지금 확인 봐야 돼. 지금 적금 같은 경우는 이틀 정도 넣어갖고 이율이 좀 났어요. 십이 퍼센트 육만 사천이백 원 났네요. 이거 아마 칠 일 동안 다 하면 얼마야? 근데 이 적금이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칠 일 동안 들어오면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육 퍼센트씩 올라가니까 다 넣으면 사십이 퍼센트네. 와우, 알겠고. 자, 그러면 제가 아까 가려고 했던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스톡홀름 여기까지 이동. 며칠 걸리냐? 한 칠 일 걸릴 것 같은데? 네, 육 일이네, 육 일. 그럼 스톡홀름 들렸다가 이쪽으로 가는 걸로. 자, 추운 지방이니까 아마 양주가 잘 팔릴 거야. 와, 지도 진짜 더 열고 싶다. 이거 언제 여냐? 이 보면 여기 한국 있을 것 같고 여기 미국 있을 것 같은데. 희망봉 가고 싶다. 희망봉. 예전에 유럽 사람들이 희망봉을 찾으려고 열심히 노력을 많이 했죠. 희망봉 이쪽에 있을 것 같죠? 희망봉 지나가면 이쪽에 명나라 나올 것 같고 여기에 조선 나올 것 같아요. 일본이랑. 이걸 뚫으려면 레벨이 굉장히 높아야 되는데 와, 십오 렙까지 뚫고 싶다. 여기 희망봉 지나가고 싶은데. 네, 어쨌든 간에 여기부터 우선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도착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자, 다녀왔고 스톡홀름에 도착을 했습니다. 대략 한 이십 분 걸린 것 같은데? 겁나 오래 걸려. 야, 다 팔려. 그렇지, 다 팔린다. 잠깐만, 여기 술 비싼데? 역시. 어, 오리도 비싸네? 다 팔면 오만 원 벌었네. 오만 원. 자, 구매를 할 건데 구매는 조금만 하겠습니다. 어차피 다른 데를 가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사는 걸로. 자, 담고 구매하기. 자, 그러면 출항을 해봅시다. 자, 물과 식량이 이제 없다. 자, 다 사고 항해. 와, 근데 이 게임이 진짜 짜증나는 건 뭐냐면 이거 로딩 로딩 보는 게 너무 귀찮더라고요, 이게. 자, 어쨌든 이쪽으로 이동합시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진짜로 세계지도 펴놓은 다음에 거기가 맞나 확인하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이 게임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게임이 거의 배 타는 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게임을 하면서 다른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게임은 메인 게임이 아니라 약간 서브 게임? 약간 그런 게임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자정 넘어갈 때 히트투라는 게임이 나오는데 그 게임 자사 돌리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항구가 보인다. 그래, 지금 배가 스웨덴인 거 보니까 여기도 스웨덴인가 보다. 근데 성이 있다. 자, 새 항구 입장. 아, 상트베르트부 자, 도착했고. 자, 교육품. 유황은 여기 안 됐다. 유황은 안 되고 여기 두 개 팔고. 자, 가는데 오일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우선 전기석. 자, 전기석 최대 삼십일 개, 그다음 토끼 섬유 필요 없을 것 같고, 철제. 근데 유황을 좀 더 챙깁시다. 유황을 제가 봤을 때는 초과를 한 사십 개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사십 개? 아, 이십이 개가 최대야? 자, 다 사고. 여기가 왕궁 있네. 그래서 아까 거기 성이 보였구나. 알겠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까지 열었고, 여기 위에도 아마 뭐가 있긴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 갔다가 괜히 못 빠져나오면 낭패라서 여긴 못 갈 것 같고, 나중에 간다 하면 이쪽 한번 올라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많이 열었다. 자, 어쨌든 대항해시대 오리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전 대항해시대에 피씨판을 해보지 못했다 보니까 이 게임이 왈가왈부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저는 뭐 나쁘지 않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오리지널을 했던 분들은 이게 대항해 시대냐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피씨판을 안 한 사람들은 대부분 오리진 좀 괜찮게 뭐 그냥 나쁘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웹툰을 드라마나 영화로 만들 때 원작 보셨던 분들은 대부분 이게 망드라마다 망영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웹툰 원작을 안 본 분들은 거의 드라마나 영화를 되게 재밌게 많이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원래 원작을 했던 사람들은 다른 게 나오더라도 거의 대부분 색안경 끼고 보다 보니까 재미없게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대항해시대 오리진 하실 분들은 뭐 재밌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솔직히 이거 액션씬, 그 전투씬만 빼면 그냥 나쁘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